편하다. 고인물한테 너무 압살당하겠는데?
음, 이벤트 모드는 엠엠알 딱히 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다, 여기 말고 여기. 아, 잘못 눌렀다. 아이씨. 아, 여기, 여기.
여기 중앙에 통로 있음.
아, 오케이, 오케이. 내 앞에.
총이 없긴 한데, 감.
총 드림. 이거.
괜춘, 괜춘.
아, 이거 몇 개야? 아, 우리 팀이었구나? 아, 이거 아카님인 줄 알았는데 어쩐지. 끝났어요?
아니요, 얘 혼자 컷 일단.
어, 확인.
있음?
아니요?
우리 팀이 뭐 찍었는데? 네.
여기. 나이스. 어, 뭐야? 다른 애, 다른 팀인가?
아니요, 회색인 것 같은데?
어디야?
아니네, 딴 팀이네.
어.
맞다. 그렇게나마.
모임. 다 끝난겨?
예.
어, <laughs> 개꿀?
왜 화면이 회색으로 나오냐고요?
원래 색깔에, 아, 화면이 회색. 그건, 그건 모름. 나는 괜찮음.
<laughs>
응, 뭐야? 있다고?
근데 한 팀이 더 남아있긴 함. 아까 처음에 잡았던 애.
음.
아이씨, 하복 없나? 터보 쳐져 있는데. 오. 있다. 히히! 어구. 여기 사운드. 이 앞에 사운드.
홀리 쉣! 저 끝에 끝에.
하나 다운.
아, 누웠다 이거.
아, 늦었어.
아하.
진짜 개핀데. 일로 와. 들어와. 어딜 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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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 아이구나.
방금 그거 포지, 포지 시체, 포지 시체.
이거지롱. 아, 너무 맛있고.
냐미 냐미 냐미.
어, 여기 다 있다.
내가 써야지.
하복이 너무 잘 맞아.
아박조지.
<clears throat> 탄. 에너지 탄. 뽕. 개 쓰레기. 도움이 되는 게 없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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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피일인데 초록.
하나 올라갔다. 아씨. 하나 날라감. 개피. 나이스. 두 마리 다 잡았다. 하나 날라갔다. 아, 어떻게 팀원을 그렇게 버리고 매정하게 갈 수가 있지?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저거구만.
<clears throat> 개꿀? 이거 이벤트 모드요.
뭐임?
예, 역시 덤이라서 감정이 없는 건가?
쟤 어디 감? 쟤 어디 감?
아, 잘못 눌렀다. 아, 아,
님 어디 감? <laughs>
아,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래 있었다?
뭐지?
그냥 오시죠. 너 멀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 갈게. 나 가고 있어. 뭐지? 죽었나?
싫어야 돼?
저 뭐야? 쟤 이십사잖아 레벨. 그럴 수 있어.
나갔어.
아, 나갔다고?
나갔어.
어, 너무 먼데? 우리 둘이 붙어 다녀야 됨. 치유해주게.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치유 대도샘. 자, 간다.
저 궁.
치유. 그렇지. <laughs> 어, 랜덤이에요.
랜덤 아니에요, 근데 그거?
근데 치유가 많이 나오니까.
음, 앞에 있다.
<clears throat> 치유가 제일 비, 비율이 많이 나옴.
바로 앞에 있음, 이거.
저 회복하고 갈게요. 나 저거 체력 키트 이제 medikit 하나밖에 없거든요. 어, 어, 두 개 있다. 이제 <laughs> 먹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빨갱이 하나 있었음.
어, 그 발언. <laughs>
<laughs> 아, 이거 빨간 맞잖아요. 어, 그, 마, 맞긴 맞잖아.
빨강이, 빨강이, 빨강이. 오케이, 빨강이. <clears throat>
나이스. 후후! 내 위에 하나 더.
봤음. 밑에.
아, 나, 아, 아니구나. 어. 아, 쉣.
아직도 위에 있다고? 혼나야겠네, 저 친구는.
뭐야, 살린 건 뭐야?
우리 뒤에서 살렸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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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적팀 살리지. 우리 살릴 사람은 어딨어?
아니, 우리, 우리 뒤에서 살렸냐고.
어, 우리 뒤. 우리 뒤.
나 이거 죽을 듯.
쿵, 쿵.
쉣! 템 나온다!
나 왜 문이 박혀있지? <laughs>
아까 여기 하나 있었음. 여기도 있다.
확인.
깜빡 깨놨거든요?
갑니다.
내려간다. 다 내려갔네, 얘네.
나이스.
위에 올라왔다.
내 앞에! 쿵! 아이씨, 안 돼! 깜빡 깼어요? 나이스.
컷,
<laughs> 쟤도 떨어졌다.
궁 쓰고, 궁 쓰고가 갔는데?
<laughs> 이 맛이지. 어, 앞에 보러 가봐. 나이스.
앞에. 여기 두 팀이거든요?
확인. 싸우고 있음?
예.
가자.
살린다, 나.
핑크 개피. 구십 남았어.
자, 다 갈아놨어.
나이스. 일로 와, 어디가?
얘가 살아난 친구네.
어. 어.
아, 꼈다.
개피. 나이스.
너무 아파.
배터리 있으면 먹을게요, 좀.
네.
없네. 짱.
들어가야 되네. 앞에 핏반 사운드 뭐지?
나. 어, 뭐야? 어, 아니네?
말고, 님 말고, 님 말고.
아, 어, 여기 아니었어. 어, 저.
빨리 오셈.
어, 감, 감.
<clears throat> 제가 예? 대열형님 핏반 사운드도 구별 못하겠습니까?
어, <laughs> 앞에라길래, 아이씨, 방금 지나갔으니까 나겠구나 했지.
아님, 아님. 완전히, 완전 다른 방향이었음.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뭐 갑자기 떨어져 있네. 저기 좋은 게.
앞에 있다. 끝에도 하나. 이 집에 들어갔거든요?
확인.
나갔다, 이거.
어, 뭐 여행을 하고 앉아있노.
어, 일로 갔다.
확인. 어디까지 가는겨?
여행을 떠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혼자 모험을 떠나는 중이구만.
안에 사운드.
확인.
일단 둘.
아, 반대, 반대로 가.
위에도.
위에라고?
위에, 위에.
아, 예.
빨강이 깜빡 깨놨음.
우와! 궁! 안 돼!
아, 나이스. <laughs> 아, 어, 올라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적팀이 궁 쓴 건가?
예, 아까.
어, 나야 thank you지. <laughs> 어, 이득 제대로 받고. 이거 안 드심?
응? 아니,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네.
<laughs>
애들, 애들이 안 보이네.
그러게요.
저 이거 십칠 킬이거든요? 이거 이십 킬 하면은 배치 준다 하지 않았음, 이것도?
네.
아, 여기 있네. 나 잡을게.
몰라?
이거 내가 잡을게.
오케이, 오케이.
딱대.
야, 어그로! 나 어그로!
그니까 내가 지금 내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네. 뭐야, 뭐야, 뭐야.
아, 그거 배치 안 줄걸요? 내 거 배치 안 주던데? 나 이, 그, 딜 오지게 뽑았는데?
애들 온다.
아하! 뭐, 안녕? 얘 개피, 얘! 개피.
아픔. 끝.
나이스! 뭐야? 한 팀 어디 갔노? 세 팀이었었는데?
방금 제가 한 팀 잡았잖아요. 하나, 하나 있던 애.
아, 어, 언제, 언제 잡았음? <laughs> 언제 잡았노? 이십 킬이야, 그럼?
아, 나도 템 나오네, 또.
You are the Apex Champions.
댄스 파티가 잘 안 나와.
<laughs> 유하.
와! 오랜만에 유아각 잡으셨네.